<laughs>
어딨어? 머리.
아, 진짜 좋네.
맞다. 괜찮아, 은유라 포샷이 되는 카메라야. 예쁘게 나오는 카메라.
세수를 안 했지만 세수를 한 것처럼 나오는 카메라.
쫀사 안녕.
안녕. 어디?
진짜 나.
라푼젤.
또 어디 아파? 공주분이야.
라푼젤 스티커가 아니라 네가 라푼젤 같아. <laughs>
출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종드와이 양지호입니다. 오늘은 영천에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는 오산이고요. 중간에 문경쯤에 들려서 식사를 하고 그다음에 1시간쯤 더 가서 숙소로 도착할 예정인데 오늘 현충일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막힙니다. 여기 오산부터 문경까지 한 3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쉬엄쉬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까까.
고고 할머니. 출발. 금강휴게소 왔습니다.
아, 여기 문경 관광호텔 앞에 있는 새재 할매집에 대통령의 맛집이요.
이거 석쇠구이. 화장실.
석쇠구이 삼겹살이구나. 와. 아, 문경새재 무슨 관광단지처럼 돼 있어요? 약간 양평 용문사 같은 느낌? 와, 2박 3일 있을 집이네요. <laughs> 이렇게 바베큐 구워 먹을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냥 뭐 평범한 시골집이에요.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주방 엄청 넓으네. 불렀어? <laughs> 2층 가보자. 보자, 출출하네. 화장실. 2층 화장실.
아, 여기 침실.
없어요. 여기 꼬마 자동차도 있고.
침실이 있고. <laughs> 여기는 그냥 시골 view네.
몰라요.
저 지금 호수가 저쪽에 있긴 한데 방이 또 있고. 아, 방 큰 침대구나.
놀이방이야.
놀이방이 있어?
이거 소꿉놀이용 장난감.
미끄럼틀, 소꿉놀이. 1층 화장실. 아, 1층 욕조가 있네. 여기 부모님 방이고. 오케이. 에어컨 다 있고.
아니야, 언니 2층에서 놀자. 2층에서.
오케이.
이마트 왔습니다. 영천점 들어가 보시죠. 고고!
빼지 마. 아, 오늘 목살 2개, 삼겹살 2개. 이렇게 가볍게 간단하게. 그래서 구우면 되겠네. 어우, 숯이 벌써 따뜻하다.
짤 밥이네.
라면 물 부었다. 다 구워서 세팅했는데 모기가 있어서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혼자 타는 것 같아도 엄마가 밀어주겠어. <laughs> 꼬마보 해봐, 꼬마보. 어우, 햇빛 세네. 시골 동네 전경입니다. 야, 새벽에 닭이 하도 울어가지고 <laughs> 닭집에 와 있는 줄. 꽃기호 엄청 울더라고요. 우리 숙소를 한번 쭉 외관을 보겠습니다. 이쪽이 처남네 방이고 저쪽이 저희 방입니다. 이쪽이 부모님 계신 방이고 이쪽이 거실입니다. 주차 공간은 총 2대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뒤는 바로 산이고요. 바베큐 구워 먹는 데가 있고, 근데 모기가 많아가지고 여름에는 좀 불가하겠습니다. 주택에는 호수가 있잖아요. 예, 호수. 여기 이제 창고 같은 게 있고, 집은 이게 답니다. 간단하죠? 2박에 65만원 정도. 세 가정이 머물기에 뭐 부족함 없는 것 같아요.
아, 노른자 깨끗 같네.
와, 식구가 많아서 준비되는 것도 많아요. 와, 볶음밥까지.
김치 어제 다 먹었나?
아니야, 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저.
들어. 영상
기와집 보이지? 기와집?
그지?
시장 생각나, 은율이? 전주에 야시장 갔던 거 생각나? 앉아있고 싶어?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시작도 안 했는데? 방금 차에서 내렸는데?
서 있으면 더 다리가 아파.
서 있을수록 다리가 아파? 가자.
맞아요.
아, 멋지다.
제가 타줄 거예요.
신기하다.
어, 곰배기.
와.
이게 사요. 이거 하나야 15,000원이라. 이건 한 소굴이 15,000원이고.
요거는 가져가시면 내 삐끼가 바로 쓰시면 되고.
이게 제수용이라.
아, 영천 공설시장 왔다 갑니다. 우즈 커피숍에 왔습니다. 네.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은서 여기 아이스크림 먹어.
안 되겠다.
먹어?
니 아빠 아이스크림 샀잖아, 먹어. 네, 우리는 경성관.
경성관 스페셜 한 접시씩 먹으면 되겠지?
근데 언니가 그거 구워주셔야 되는데 좁으면 불편합니다.
어우, 부채살.
좋아하네.
그러니까 저 굽는 거.
여기 오면은 항상 이쪽에 와가지고 사모가 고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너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오늘 주인공이
생일 축하합니다.
은세, 은세. 언니랑 같이 후불어. 더 세게.
침밖에 없어, 침밖에 없어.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픈해보세요.
조조형 개 탔네.
어머니께 기대에 못 미친 저랑 은희지만 항상 키워주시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를 위해서 은희랑 저는 공부 잘하고 성실한 어린이로 자라겠습니다.
언니 답네. 그래서 선물은 없어?
편지 썼어.
그냥 때웠어 그냥 이걸로? 잘했어.
아, 하연아.
그럼 최고야.
아버지처럼 너무 이걸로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laughs> 입금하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나 잘했지 그래도.
잘했어. 앉아 앉아. 셋째 날 아침입니다.
개구리야?
은서 잘했어? 응. <laughs> 진짜. <laughs> 이제 한마디 해줘.
여러분 많이 보고 싶어서 그동안 유튜버 안 찍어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곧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거 한번 해줘. <laughs> 네, 집에 가는 날입니다. 짐 다 실었고요. 이제 브런치를 먹고 올라가면서 <laughs> 영천에 들려서 순댓국 먹고 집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6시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이 9시 22분, 한 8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네, 중간중간 쉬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
고고!
고고!
하나, 둘, 셋.
등 펴고 거기 서 있어.
어우, 크다 양말.
이것 좀 하지 마라.
우와, 좋다.
양은 다 먹었어. 안 매워.
어. 안 맵네.
떡볶이 하나만 먹어봐.
아유리 가방 매라.
엄마 근데 이거 어떡해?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 but have I been so bad?
아빠 카메라 챙겨!
Santa, won't you let me explain? I thought these rules of yours were just fun and games, so I'm a little bit naughty, maybe not very nice.
왜 줌이 되는 거지?
Must be a gift for me in that bag tonight. Oh, come on, let me take a quick peek inside. That old bag of yours, what you trying to hide? Box of chocolates or perhaps a big screen TV? Or some shiny silver keys to a new car, maybe? Santa, I think we both already know. You're gonna give me something good when you go. Keep those two turtle doves and that old pear tree. I know that big red bag has something special for me.
빨간 불 들어와.
아.
테두리도 빨간 불 이렇게 들어오고.
아하.
그리고 물어볼 필요 없이 그럼 무조건 녹화를 하고 있구나. 빨간 불.
아, 카메라 바뀌어가지고 헷갈려.
그지?